니는 일단 네 원하는 만큼 받아. 저기는 스무 개씩 로테이션 최대한 빨리 돌려. 자, 어이. 높거나 낮으면 얘기해줘. 어이. 어이. 어이.
아이고야.
아, 미안, 미안. 아. 그 세컨 베이스 쪽에 모아주세요. 어이. 바쁘겠는데? 어이. 씨, 내가 일 등 하지 않는데? <laughs>
응. 나이스 캐치.
Good! 어이. 한 개 더!
나이스.
어이. 앞에! 차라리 이게 연- 차라리 안 낫겠나 이 생각이 들어.
왔다.
괜찮나 이거?
네.
괜찮아? 어이.
나이스 캐치. 아, 혁이 형님은 캐치가 되네.
어, 어이. 표정 심심해 보이노. 어이. 런닝으로! 아니, 런닝으로! 굴러오면 앞으로 런닝 하세요. 굴러오면. 어이.
아, 좀만 더 길게 형님.
조금만 더 길게. 어. 어이. 아이고, 야, 이건 너무 길지?
아이고야.
<laughs> 어이.
아,
어이. 아, 진짜 왜 이래 많다.
아, 잘 주고 계세요, 형님.
어이.
아!
니는 좀 원하는 만큼 해. 저기는 이십 개씩 돌리고. 어이.
아!
빠르다. 너무 어이.
아유, 끝.
어이. 이건 높지. 어, 나도 지금 높지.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냥 치는 거예요, 형님. 치면 돼요.
어이. 런닝! 어이.
아이고야.
아, 미안, 미안, 미안. 잠깐만. 어이. 어이.
Wow! Nice catch!
어이.
아.
아니면 둘둘을 포지션을 잡아. 그래서 한 명씩 받아도 돼. 레프트든 센터든. 그냥 잡는 거는 뜬공 의미 없어. 둘둘해서 한 번씩 받아도 돼. 그래야 런닝도 한번 해보지. 앞쪽으로 오세요. 앞쪽으로. 그 수비 위치 거기 뒤에 아니야. 어, 스톱. 민혁 스톱. 예, 형님 거기 계세요. 한 번씩 그래. 자기 쪽 오면 빠지면 돼. 어이. 아이고 미안. 어이.
아유.
센터 뛰고. Good. 빠지고 뒤로 빠지고. 어이. 레프트.
Back, back, back!
다시. 어이.
아.
센터. Good. 의식하지 말고 넌 그냥 쳐. 어이.
의식이 되는데, 근데.
하지 마, 하지 마. 하긴 니, 니는 이제 할 수 있으니까.
의식.
잘 한번 중간에 한번. <laughs> 근데 그런 거 같다가 그래. 왜 공이 한 번씩까지 이랬네. 자, 어이.
아!
센터 뒤!
백! 백!
괜찮아, 괜찮아. 그렇게, 어, 그렇게 결정만 내리면 돼. 어이.
나이스!
Good. 어이. 센터! 아, 좋고. 어이. 뒤! 그냥 공을 보면서 뛰어서 그래. 일단 런닝 해야 돼. 어이.
Back, back, back!
펜스 플레이, 펜스 플레이, 펜스 플레이. 그렇지. 어이. 어이. 뒤!
Back, back!
어이. 센터!
가자! 아, 멀다, 멀다, 멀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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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멀다, 멀다.
아, 똥 있다. <laughs> 어이.
아이, 치면 되겠는데.
어?
<laughs> 여기 서주면 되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게 차라리 니는 몸 풀기는 좋아.
<laughs>
그러니까 저 사람들을 저렇게 하고. 어이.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괜찮아. 이것도 런닝 해야 돼. 런닝 컷! 런닝 컷! 어. 어이. 런닝 컷! Good! 아니, 던지지 말고. 어이. 센터! 그 저거를 세워놓, 세워놓으면 될걸? 일렬로 세워도 되고 아니면 그냥 해도 되고. 어이. 아이고, 미안, 미안, 미안.
아이고, 아이고.
짧았다. 어이.
할 수 있다!
나이스! 어이. 아이고, 너무 몸쪽이다.
짧다. 아.
어이. 그러니까 니 칠 때는 저래 일렬로 세워놓으면 돼. 딴 사람 칠 때는 <laughs> 포지션 잡으라 그러면 되고. 어이. 아, 너무 낮다. 아씨. 어이. 커트!
어, 나이스!
어이. 센터!
아유, 아깝다!
어이.
좀 가까워 오셔도 돼요, 형님.
아, 그래?
좀 가까이 오셔도 돼.
너무 멀어? 아, 내가 은근 그런데 쫄려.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절대 안 맞아요.
<laughs> 어이.
아, 절대 안 맞아요, 형님.
음, 그렇긴 한데. 레프트! Good! 어이. 길고.
아하, 씨. 아유.
이거, 이거 뒤로 뛰어야 되는데, 가지고. 어이. 뛰어치지 마! 일부러 뛰어치지 마. 니 연습해. 지금은 니 이제는 니 연습해 좀 했으니까.
연습하겠습니다.
어이. 적어도 런닝도 저, 그 연습해야 돼.
아.
어차피, 그러니까 니, 니 배팅해, 그냥.
아!
어. <laughs> 쌤이 멍 때렸어. 어이.
아!
그러니까 이제까지 띄워준 거 이제 막 칩니다. 어이. 어이.
한 개 더! 아유!
어이.
아!
어이.
아, 괜찮다.
아예 내가 잘못 던졌어. 어이. 너무 낮나? <laughs> 아씨, 내가 이상하네. 어이. 이것도 너무 높잖아.
아이고야!
<laughs> 미안, 미안. 내가 손이 안 차.
그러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
아! 빼!
괜찮았어? 아, 왜 이렇게 쭉쭉 떨어지냐, 공이.
아유, 씨. 아!
간다! 넘어갔다, 이거. 많이 말렸네. 끝. 어이.
내 손이 문제. 자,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